네, 안녕하세요. 최동석입니다. 오늘도 제목이 바뀌었는데요. 원래 민주당 압승하려면 어떤 전략과 전술이 필요한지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다가 갑자기 또 바뀌었습니다. 요즘 조국 얘기가 핫하고 조국 신당 얘기도 핫해서 다시 한번 오해가 없으시도록 제 강의를 해야 되겠다 해서 바꿨습니다. 주제는. 또 다음 시간에 민주당이 압승하려면 어떤 전략과 전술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무능한 사람들이 있어빌리티를 만드는 데는 또 재주가 있죠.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핵심은 이 얘기입니다. 핵심은 이 무능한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 그런 얘기죠. 자, 오늘 주제이기도 합니다. 어제의 무능함을 용납한다면 내일의 무능함에 용기를 주게 된다. 그래서 무능함은 무능함으로써 정리를 반드시 해야 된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었던 사람들. 그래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사람들을 빨리 정리해야 된다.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강한 국가는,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부강한 국가는 무능한 고위 공직자에 의해서 건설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좋아하는 그 프랑스 작가죠. 대문호라고 불리는 알베르 까미가 한 말이죠. 매국노에 대한 법적 처리를 이제 그만하자는 여러 좀 정신 나간 사람들이 프랑스에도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2차 대전 후에 나치의 부역했던 사람들, 이게 엄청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 비시 정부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비시 정부가 그 나치 괴뢰 정부였으니까요. 뭐 그런 사람들이 막 요구가 솟구치자 알베르 까미가 한 얘기가 이렇죠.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으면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게 된다. 정의로운 프랑스는 관용으로 건설되지 않는다. 이런 유명한 말을 했다 하죠. 그래서 당시에 이 이제 매국노 법적 처리를 그만하자, 이 정도면 됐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그런 말을 하던 사람들이 입이 꽉 들어갔습니다. 정의로운 프랑스는 관용으로 건설되지 않는다는 거죠. 어제의 무능함을 용납한다면 내일의 무능함에 용기를 주게 됩니다. 갑자기 사람이 바뀌질 않아요. 무능함은 유능함으로 어느 날 갑자기 환경이 바뀌었다고 해서 유능해지지 않습니다.
무능한 사람들이 어떻게 부강한 국가를 만들 수 있겠어요? 부강한 국가는 무능한 고위공직자들에 의해서 건설되지 않습니다. 이거를 명심해야 됩니다. 그럼 누가 무능했느냐, 누가 유능했느냐 하는 것은 과거를 보면 돼요. 그가 과거에 무슨 짓을 했는지를 보면 그냥 드러나는 거예요. 따질 것도 없어요. 그냥 보면 되잖아. 보면 보는 증거가 다 있는데 따질 필요가 뭐가 있어요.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